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지금 시기를 정리하면 잠시의 이별, 그리고 이별에 따른 아픔, 그런데 그 이별에 따른 아픔 때문에 무너지거나 좌절하지 않고 이별의 아픔을 나름 승화시키고 있는 시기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일반적으로는 이별에 따른 아픔을 딛고 응원하면서 사랑하는 이런 것이라면, 예술적으로는 그 이별에 따른 아픔을 승화한다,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는데, 그 예술 분야 중에 한 분야인 그 문학, 그 중에서도 시 부분, 문학에서의 꽃을 시라고 말하죠. 문학의 꽃인 이 시 부분, 조녹주님 시 세 편을 통해서 오늘은 이별에 따른 아픔의 승화가 무엇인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 세 편인데요. 아주 어, 감동적인 시, 절창의 시고요. 어, 일반적으로 말하면 참 먹기 좋은 시, 맛있는 시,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. 아까운 님아, 인생은 뷰티풀, 외로운 섬, 이 시 세 편인데 길이도 딱 적당하고 알맞은 분량의 시 세 편이 되겠고요. 특히 첫 번째 이 시는 아, 정말 아주 명편시, 빼어난 시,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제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. 아까운 님아, 조녹주. 꿈이련가 하고 좇아갔더니 꿈은 깨어지고, 꿈이련가 하고 좇아갔더니 그 꽃잎 바람에 날아가네. 허망한 빈 가슴이 울고불고 바보처럼 허공중에 토하는 말. 아까운 님아, 아까운 님아, 좋아했는데 사랑했는데 생시에 잊지 못할 사랑, 꿈이여 다시 한 번만. 아, 정말 가슴 절절한 시, 애틋한 시, 이 시 안에 절제된 통곡이 있는 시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는데요. 한 번 더 낭송을 좋은 시라서 해드릴 테니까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아까운 님아, 조녹주. 꿈이련가 하고 좇아갔더니 꿈은 깨어지고, 꽃이련가 하고 좇아갔더니 그 꽃잎 바람에 날아가네. 허망한 빈 가슴이 울고불고 바보처럼 허공중에 토하는 말. 아까운 님아, 아까운 님아, 좋아했는데 사랑했는데 생시에 잊지 못할 사랑, 꿈이여 다시 한 번만.
네, 아, 중간쯤에 보면요, 허망한 빈 가슴이 울고불고 바보처럼 허공중에 토하는 말, 이런 절창이 나오죠. 꿈인가 하고 좇아갔더니 꿈은 깨어지고, 꽃인가 하고 좇아갔더니 그 꽃잎이 바람에 날아가잖아요. 즉 꿈은 깨어지고 꽃은 날아가고, 이 상황을 어, 가수님과 이별한, 잠시 이별한 이런 상황을 어, 묘사한 것이죠. 그런데 그때 허망한 빈 가슴이 울고불고, 가슴이 허망해져서 그 허망한 가슴이 울고불고 한다는 것입니다. 또 울고불고 할 뿐만 아니라 바보처럼 허공중에 토하는 말, 허공중에 계속 외치는 말이 있다는 것인데요. 그것은 아까운 님아, 아까운 님아, 이렇다는 것이죠. 와, 이런 표현이 정말 조녹주님 시 속에서 나온 것을 보면 절창 중에 절창이고요. 아마 김호중 가수와 관련된 시 중에서 뭐 조녹주님이 단연 정말 빼어난 시를 쓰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. 문학적 성취도도 아주 훌륭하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마무리는 좋아했는데 사랑했는데 생시에 잊지 못할 사랑 꿈이여 다시 한 번만. 좋아하고 사랑했기 때문에 생지에, 생시에 잊지 못할 그 사랑이 이 꿈속에서 또 꿈으로 다시 한번 다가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시 한 편이 되겠습니다. 네, 제가 이 아까운 님아 시를 낭송하면서 속이 터질 뻔했습니다. 두 번째 시, 인생은 뷰티풀입니다. 인생은 뷰티풀, 조녹주. 우리 가수님, 그대 인생은 다시 뷰티풀. 열 번이고 스무 번이고 신이 허락할 때까지, 내가 허락할 때까지 날개 펴고 박수치고 그대 다시 인생은 뷰티풀. 어차피 인생은 직진 아닌 굴곡이야. 그대 덕분에 나 삽니다. 네, 이 인생은 뷰티풀이라는 그 시는 아마도 가수님 인생이 굴곡이 많다, 그 자서전에서도 자신의 성장기에 굴곡이 많았다라고 밝히고 있는데, 또 지금도 굴곡의 한 시기죠. 굴곡의 한 환경이 다가와서 지금도 굴곡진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. 그런데 그것을 어차피 인생은 직진 아닌 굴곡이야. 인생 자체가 직진은 없고 누구든지 크든 작든지 다 굴곡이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그대 덕분에 내가 산다 라고 이렇게 밝히고 있는 것이죠. 자, 인생은 뷰티풀 한 번 더 낭독해 드릴게요. 인생은 뷰티풀, 조녹주. 우리 가수님, 그대 인생은 다시 뷰티풀. 열 번이고 스무 번이고 신이 허락할 때까지, 내가 허락할 때까지 날개 펴고 박수치고 그대 다시 인생은 뷰티풀. 어차피 인생은 직진 아닌 굴곡이야. 그대 덕분에 나 삽니다. 자, 세 번째 시 낭독해 드릴게요. 세 번째 시는 외로운 섬입니다. 잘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외로운 섬, 조녹주. 우리는 각자 외로운 섬, 수십 년 세상 콧뚜레를 꿰어 쓰러져가는 작고 보잘것없던 외로운 섬. 외로운 섬 찾아 그대가 나타나 주었지. 나의 희망이 되어주고 피 같은 노래를 들려준 사람. 외로운 섬이 노래를 듣고 가슴이 울었다. 가슴이 녹아내렸다. 행복도 잠시, 나는 다시 외로운 섬이 되었다. 자, 이 외로운 섬은 우리는 각자 인생 자체가 이제 외로운 섬이고 각자 모두가 외로운 섬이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수십 년 세상을 살아오면서 콧뚜레, 딱 콧뚜레가 꿰어서 쓰러져가고 작고 보잘것없던 이런 외로운 섬이었다. 아, 외로운 섬인데 콧뚜레가 꿰어 있으니까 진짜 그런 외로운 섬으로 뭐 헤어날 길이 없겠죠. 그런데 그 외로운 섬을 찾아서 그대, 즉 가수님이 나타났다라고 말합니다. 외로운 섬에 나타난 가수님으로 인해서 희망이 생기고, 그리고 피 같은 노래를 들려준 가수로 인해서 외로운 섬이 그 가수님의 노래를 듣고 가슴 절절하게 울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, 또 가슴이 녹아내렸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죠. 여기서 가슴이 울었다, 가슴이 녹아내렸다, 이 말은 그 전에 가수님을 만나기 전에 외로운 섬으로 살면서는 이런 울음도 이런 가슴이 녹아내림도 없이 그저 하루하루 메마르게 살아온, 건조하게 살아온 이런 외로운 섬이었다면, 이제 가수님이 외로운 섬을 찾아와서 이 외로운 섬이 가수님의 노래를 듣고서는 가슴에 감동으로, 감격으로 가슴이 울고 가슴이 녹아내렸다라고 말합니다. 자, 그런데, 그런데 말이죠.
마지막 두 행입니다. 행복도 잠시 나는 다시 외로운 섬이 되었다. 아, 지금 아, 이제 잠시 이별을 하고 있는 이런 입장이고, 지금은 직접 재생 노래를 들을 수 있을지라도 직접 가수님의 노래를 들을 수 없기 때문에 행복도 잠시 멈추고 나는 잠시 다시 외로운 섬이 되었다. 아, 이렇게 막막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. 자, 이 외로운 섬도 한 번 더 낭독, 낭독해 드리겠습니다. 외로운 섬, 조녹주. 우리는 각자 외로운 섬, 수십 년 세상 콧뚜레를 꿰어 쓰러져가는 작고 보잘것없던 외로운 섬. 외로운 섬 찾아 그대가 나타나 주었지. 나의 희망이 되어주고 피 같은 노래를 들려준 사람. 외로운 섬이 노래를 듣고 가슴이 울었다. 가슴이 녹아내렸다. 행복도 잠시 나는 다시 외로운 섬이 되었다. 자, 이런 외로운 섬에 뭐 내년 어느 때에 다시 감동적인 노래가 들려져서 이 외로운 섬의 가슴이 다시 울고 녹아내리는 감격스러운 그날이 올 것입니다. 또 생시에 잊지 못할 사랑 꿈이여 다시 한 번만 이라고 아까운 님아 마지막 마무리를 말씀해 주셨는데, 꿈이 다시 찾아올 것이고, 그리고 생시에 잊지 못할 사랑을 다시 만나리라 생각합니다. 이런 것들을 미리 예상하고 또 기대하면서 이런 시를 쓴 것이니까요. 자, 조녹주님, 우리들에게 언제나 감격스럽고 감동적인 시를 들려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, 이런 아까운 재능, 아주 특별한 재능, 타고난 재능을 잘 갖고 닦아서 좋은 결실 거두시고 또 좋은 열매 맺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